할렐루야! 가을이 점점 더 깊어져 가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삶 속에도 가을의 풍성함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번 한 주간에는 하나님을 위한 헌신의 마음, 그 자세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한 주간 동안 하나님께 온전히 헌신하셨는지를 돌아보시면서 오늘 말씀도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일부, 그리고 적은 전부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피겠습니다. 마가복음 십이 장 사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아멘. 어느 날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앉으셨습니다. 그리고 헌금함을 주목해서 보셨습니다. 사람들이 헌금하는 모습을 가만히 지켜보고 계셨는데 여러 부자들이 왔고 그들은 많은 금액의 헌금을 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이 풍족하다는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많은 것 중에 일부를 드렸다고 말씀하시죠. 그런데 헌금을 하는 사람 중에는 가난한 과부도 있었습니다. 성경에 보니 오늘 그녀는 두 렙돈, 한 고드란트를 넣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날로 따지면 천 원 정도를 넣은 겁니다. 그런데 그녀에게는 그것이 그녀의 전 재산이었습니다. 생활비 전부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녀가 모든 사람들 중에서 가장 많이 넣었다고 이야기하시죠. 적은 것이지만 그 적은 것 중에 전부를 온전히 드렸기 때문입니다. 헌금함 옆에 앉아서 그 모습을 보시던 예수님께서는 헌금의 액수를 정확하게 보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헌금의 많고 적음, 그 금이, 금액이 크고 적음을 가지고 많이 드렸는지 적게 드렸는지를 판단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이 주목해서 보셨던 것은 헌금에 담겨있는 마음, 헌신하는 자세가 온전하냐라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부자들이 드린 헌금이 잘못됐다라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많이 가진 사람이라고 해서, 부자라고 해서 헌금을 많이 드리는 것도 쉬운 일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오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치고자 하시는 것은 온전한 헌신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많은 것 중에 일부를 드리는 것 쉬운 일은 아니지만 일부를 드리면서도 아까워하는 마음으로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한 경우에는 일부를 드리는 것이 세상적인 가치로 따졌을 때 아무리 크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온전하게 받으시는 헌신은 될 수가 없습니다. 아까워하는 그 마음 때문입니다. 하지만 세상적으로 보기에는 작은 크기라고 할지라도 전부를 드리는 것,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아낌없이 내어드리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온전한 헌신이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가지고 우리의 삶을 돌아보겠습니다. 하루 혹은 일주일 동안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 에너지, 물질 등을 따져보실까요? 얼마나 되시나요? 생각보다 많이 드리는 분도 있을 거고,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적은 양만 하나님께 드리는 사람도 있을 것 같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을 살피는 일인데요. 그것을 드릴 때에 내 마음에 아까워하거나 혹은 주저하는 마음이 있다면 그 마음을 돌아봐야 할 것 같습니다. 많이 드릴 수 있다면 좋지만 그것을 드릴 때에 먼저 우리의 마음이 넉넉하고 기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드릴 수 있기를, 그래서 하나님이 받으실 때도 기쁜 헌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질문하기에서는요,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헌신이 그 마음의 자세가 모두 이와 같기를 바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질문해 보겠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과 물질이 적은 것 같아 죄송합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을 권면의 말씀으로 주고 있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많이 드리면 더 좋겠지만 적은 양을 드리더라도 우리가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헌신하는 것, 그것은 우리가 드리는 그때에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것인 것 같습니다. 권면의 이야기도 내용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함께 묵상한 성경의 내용과도 일맥상통하는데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풍성하고 그분은 우리의 한계를 이해하심으로 하나님께 사과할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의 의로움을 결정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이나 물질적 소유의 양이 아니라 우리 마음의 진실함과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서 그분을 공경하고자 하는 열망입니다. 하나님은 양보다는 우리의 행동 뒤에 숨은 동기를 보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헌금의 양에 집중하는 대신 헌금의 질에 주의를 기울이도록 합시다.
아무리 짧은 순간이라도 매 순간 그분의 임재와 우리 삶에 대한 그분의 뜻을 구하기 위해 헌신합시다. 크든 작든 우리가 수고한 첫 열매를 그분께 드리고 그분이 그분의 영광을 위해 그것을 배가시켜 주실 것을 믿으세요. 물론 이 말씀은 꼭 수치적으로 두 배를 다시 주시겠다라는 의미는 아니겠죠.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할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다 더하시겠다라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언약을 한 번 더 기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드릴 수 있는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을 온전히 그분께 내어드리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합시다. 시간과 자원을 현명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그분의 인도와 지혜를 구하여 모든 면에서 그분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도록 합시다. 우리가 함께 묵상한 성경의 내용, 함께 나눈 이야기들, 그리고 질문하기를 통해 우리에게 주신 내용들을 함께 잘 기억하시면서 오늘 한 날을 승리하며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조금도 아끼지 않고 모든 것을 주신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하나밖에 없는 사랑하는 아들 예수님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온전히 헌신하셨습니다. 이제 우리의 차례입니다. 가능하다면 많이 드릴 수 있는 축복을 주시되 그것보다 더 중요한 마음 전부를 드리게 하옵소서. 온전한 헌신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